안녕하세요, 여영자미입니다. 피곤이 이제 풀리는 기분이에요. DPG 캠프 준비하느라고 쌓였던 피곤이요. 즐거우셨다는 여러분의 많은 후기를 보니까 박카스 열병 마신 기분이에요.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족들과 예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신가 궁금하네요. 부모님께 마음을 표현하셨나요? 아이들에게 사랑 많이 주셨나요? 곧 스승의 날인데 저는 오랜만에 초딩 때 선생님 찾아볼까 싶어서 어릴 적 친구들이랑 얘기 중입니다. 자, danawa DPG 소식 주요 소식입니다. DPG 경매 잘 하고 계신가요? 계속해서 흥미로운 상품들 준비하고 있으니까 즐찾 추천합니다. WD, W, WD, 다시 해야겠다. 다시 해야겠다. 다시 해야겠다. WD RED 하드디스크에 대한 후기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빨리빨리 준비하시고 득템하세요. 모바일 출석 체크 잘 하고 계신가요? 지금은 20회 포인트를 뽑을 수 있는데요. 곧 탐스러운 경품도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도사마의 밥상에선 쫄면을 선보였습니다. 막국수도요. 그런데 요즘 도사마가 미미양과 아주 신났더라고요. 반려악기라고 들어보셨나요? 취미생활이 다양해지면서 이제 악기도 반려의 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도 있지만 악기 연주를 취미로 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반려악기 콘텐츠를 찾아보세요. 다나의 표준 PC, 표준 모니터, 표준 노트북이 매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트위터에서 유명한 맹솔지 씨와 유튜버로 유명한 딴트공님이 매월 말일경 소개해 주시는데요. 방송 중 경품 추첨도 있다니 한번 참여해 주세요. 요즘 날씨를 보면 우리에게 하늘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얘들아, 나가 놀아라. 그렇죠? 동영상 많이들 촬영하는데 적당한 장비 추천 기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남다른 영상을 찍고 싶다로 뉴스를 검색해보세요. 오늘의 영자 본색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너무 뜨문뜨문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서 약간 뭐랄까 마음이 뭐랄까 싱숭생숭은 아니고 뭐랄까 묘한데요. 자주 인사드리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만 퇴근할게요. 퇴근 10분 전에 촬영하자는 드렁큰 허님 꼭 혼내주세요. 꼭 혼내주세요.
꼭 혼내주세요.
꼭 혼내주세요.
퇴근 10분 전에 촬영하자는 드렁큰 허님 꼭 혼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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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